자, 이십 번 볼게. 이십 번을 보는데 일, 이, 삼, 일, 이, 삼, 사래. 그럼 항상 뭐라고? 그림 그리라고 했어. 일, 이, 삼이 가고 y가 일, 이, 삼, 사야. 일단 일 번은 뭐니? 함수의 개수니까 뭐죠? 함수의 개수 뭐가 돼? 뚝뚝뚝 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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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죠? 일이 네 군데가 아무나 가도 되고, 그죠? 그지? 또는 뭐라고? 사, 팔, 삼, 그지? 됐어? 뭐 상관없는 거야. 이건 뭐야? 중학교식이고, 그지? 가기만 하면 함수의 뜻으로. 얘는 뭐라고? 중복순열로 하는 거고. 알고. 그래서 답이 육십사. 두 번째 뭐야? 일 대일 함수는 뭐죠? 일 대니까 일이 네 군데 아무나 가고, 이가 세 군데 아무나 가고, 삼이 두 군데 아무나 가면 되죠? 그래서 일 대일 함수. 이거는 뭐 이십사 가지. 자, 그 다음에 문제지. 삼 번. 자, 에프 원이 에프 투가 에프 쓰리인 함수래. 그럼 뭐라고? 얘는 권한이 없다고 내가 얘기했어. 중복을 허락하는 얘니까. 얘가 받기로, 이제 얘가 허락해 올 거 아니야. 얘가? 자, 봐. 이게, 이게 세 가지면 봐봐. 얘는 의미가 없어. 봐. 세 군데 갈 거지. 얘가 세 군데 갈 거잖아. 근데 뭐라고? 이 크기 순이니까 뭐라고? 얘가 정해지면 돼. 그지? 함수값이 정해지면 되잖아. 그 뭐가 돼? 네 개 중에 세 개를 뽑기만 하면 되지. 그럼 저절로 온단 말이야. 얘가? 그지? 맞잖아. 그게 순열이라고. 자, 는이 없으면 순열이야. 여기야, 얘, 얘, 얘는 아무 권한 없다니까? 얘가 허락해줘야 온다니까? 얘만, 얘만 쳐다보고 싶다는 거야. 그지? 자, 만약에 이, 삼, 사야. 그럼 당연히 이, 삼, 사로 오겠지 뭐. 그지? 여기 상관없다니까? 얘는 오는 애니까 신경 쓸 거 하나도 없다고. 받는 애 우선이잖아. 그지? 그럼 뭐가 돼? 네 개 중 세 개 뽑기만, 뽑기만 하면 되지. 왜? 이, 삼, 사를 뽑던 삼, 사, 이를 뽑던 상관없으니까. 그 뭐야? 사 씨에 삼이더라 이거야, 이 답은. 괜찮지? 다시 한번, 얘가 중요한 거야? 중복을 허락하는 얘니까. 근데 이제 중복을 허락하지 않은 애지. 야, 자식아. 중복 허락 안 할 거야. 크기 순으로 와. 내가 기다릴게. 와. 세 개 뽑아놓고 기다리는 거야. 그지? 근데 뽑기만 하면 되지. 왜? 일, 이, 삼을 하면 뭐야? 그 순간에 여섯 개가 아니죠? 하나잖아. 지가 알아서 순서가 정해지는 거니까. 얘가? 확실히 알겠어? 어. 어, 됐지?
그러니까 그 다음에 두 번째 뭐냐면, 이건 이렇게 하네. 에프 일보다 음, 에프 이가 크거나 같고, 이러는 순간 뭐라고? 중복을 허락하는 거야. 괜찮죠? 이렇게 와도 된다 이거야, 이거. 나를 넘지만 마라. 나를 넘지만 마라. 그죠? 자, 그럼 뭐, 자, 에프 쓰리인데, 자, 이렇게 되죠. 그럼 뭐가 돼? 예를 들어서, 자, 서로 다른 네 개 중에 세 개를 택하는데 중복을 허락하는 거야. 그죠? 어떻게? 사, 사, 사. 제가 와야 되니까 내가 기다리고 있어도 되잖아. 그지? 됨? 어떻게 한다고? 됐잖아. 이제, 이제 무슨 얘기인지 메커니즘 알겠지? 서로 다른 네 개 중에 중복을 허락하여 세 개를 나열하는 거잖아. 얘가 우선이잖아. 얘가 중, 중복을 허락하는 얘거든. 그러니까 앞에라고 얘가 중복을 허락하는 애거든. N H R. N이라고 얘가. 감사. 얘한테 감사해야 돼. 중복을 허락해줘서. 항상 얘가 중요하네. 그지? 얘가 허락해야만 오는 거지? 그러니까 뭐야? 정의역은 볼 필요가 없더라 이거야. 이런 문제는 다. 함수값이 중요하게 작용하더라. 근데 뭐라고? 무슨 얘기인지 알겠죠? 이거 이, 삼, 사야. 당연히 에프 원, 에프 투, 에프 쓰리로 가겠지, 그지? 그 다음에 뭐라고? 이, 삼, 삼이야. 에프 원, 에프 투, 에프 쓰리 하면 되겠지, 그지? 괜찮잖아? 괜찮잖아. 중복을 허락한 거잖아. 세 개를 뽑아놓기만 하면 되니까 요 두 개가 패키지로 해서 괜찮겠지? 어, 됐어. 어.